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온 장유리나입니다. 우리나라에 단단하게 자리 잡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말 동안 곳곳에 소나기가 강하게 내린 곳이 있지만 더위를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인데요. 그래서 오늘 숫자로 보는 날씨에서는 최근 십 년간 칠월에 내린 강수량과 올해 칠월에 내린 강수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최근 십 년간 칠월 월 합계 강수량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 위는 동두천으로 칠월에 내린 월 합계 강수량은 무려 천이백이십삼 점 오 밀리미터였고 이 위를 차지한 서울 지역에는 천백삼십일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습니다. 그 뒤를 이어 삼 위는 파주, 사 위는 양평이 차지했고 마지막으로 삼십 위에 위치한 홍천 지역은 육백구십사 점 오 밀리미터의 강수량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칠월은 장마철이 있는 달이기 때문에 강수량이 많이 집중되었을 텐데요. 그렇다면 올해 칠월에 내린 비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칠월 이십칠일 금요일까지의 기준으로 올해 칠월의 강수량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를 차지한 곳은 군산으로 월 합계 강수량은 삼백십육 점 삼 밀리미터였고 이 위는 이백팔십삼 점 육 밀리미터를 기록한 동해였는데요. 방금 보셨던 것처럼 최근 십 년간 강수량 순위 삼십 위가 육백구십사 점 오 밀리미터였는데요. 올해 일 위에 오른 강수량은 역대 삼십 위의 절반 수준에 머무른 정도입니다. 그만큼 비다운 비가 기억나지 않는 상황인데요. 그럼 올해 폭염이 얼마나 장기간 이어지고 있는지 최근 십 년간의 평균 폭염 일수와 비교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최근 십 년간 칠월의 전국 평균 폭염 일수는 삼 점 구 일입니다. 칠월 폭염 일수가 가장 많았던 해는 이천팔 년으로 칠 점 일 일이었고 이천십칠 년에 육 점 사 일이 두 번째입니다. 삼 위는 이천십이 년으로 육 점 일 일인데요. 그렇다면 올해 칠월은 어떨까요? 자막에서 보다시피 올해 칠월 이십구일까지 전국 평균 폭염 일수는 십삼 일로 지난 십 년간 가장 길었던 이천팔 년 칠 점 일 일보다도 오 일 이상 훨씬 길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기록은 이십구일까지의 기록이어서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기록은 계속 갱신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칠월 폭염 일수가 역대 기록을 훨씬 넘어선 것 확인할 수 있네요. 지금까지 최근 십 년간 칠월에 내린 월 합계 강수량과 올해 칠월에 내린 강수량을 알아봤습니다. 지난 주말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내렸는데요. 더위를 해소하기엔 역부족이고 대기 중에 수증기가 많아져서 무더위는 더 강화되었습니다. 더위로 인해 건강 잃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라며 이상 숫자로 보는 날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